오, 좋다. 와, 야, 제대로 찍었다. 내가 제대로 찍었어. 여기, 여기.
아, 대호 나이스.
저짤 싸다. 15분 경기인가? 몇 분이야?
58분까지 하기로.
아, 58분까지.
영화 좀 많이.
영환이 오늘 컨디션 좋아.
반대 벌려줘, 반대.
오, 야, 이제 다시 호흡이 맞기 시작했네. 오, 내가 그거 됐다.
쉽게 하자, 쉽게, 쉽게. 주고받고 해, 그냥 주고받고 해. 의미 없어도.
와, 종혁 좋다. 와. 포기하지 않는 마음. 오.
여탁 벌려, 여탁 벌려.
야, 흐름, 야, 좋다, 좋다, 좋다. 와, 와, 와.
나이스!
와! 야, 드디어 흐름이.
아, 좋아.
야, 기적을 한번. 야, 흐름이 왔다. 흐름 왔어. 흐름 왔어.
아, 최고, 최고. 여탁 최고.
아, 흐름 왔다. 오, 태호, 오, 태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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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벌리고, 벌리고.
어.
어.
여탁 사이드 넘어갔어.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오, 좋다. 어, 야, 그래, 좋아, 좋아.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야.
아, 그런가? <laughs> 어떠?
4명이나 올라가는데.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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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사이드 벌려줘. 태호야. Thank you. 벌려줘야 돼.
태호진수 교체.
말을 교체해달라고.
오, 태호 좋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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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유탁 뒤둘. Nice keep, nice keep.
들어갔나? 들어갔구나. 근데 저쩔사.
화이팅, 화이팅!
오, 야, 여기 딱 좋다.
까비! 해봐, 해봐. 아.
어, 여경인가? 어.
아, 진짜, 젠장. 욕할 뻔했다. 이 쿼터 2대2인가?
형.
그래도 졌잘싸. 이제 몇 분이지? 50,
58분까지 한다.
아, 5분 더 하면 되겠다. 그렇지. 오! 들어왔나?
아이고 까비.
저기 사이로 들어가가지고. 그래도 두세 골 넣어가지고.
용기가 없어. 아유. 천천히 천천히.
와, 와! 아깝다.
아.
아. 좋았다, 좋았다.
잘했어. 아, 수비 good good.
아, 맞 저분.
보면서 보면서 보면서.
오, 아, 좋아.
그러니까 여기가 마무리가 너무 다 길고 안 좋아.
어, 누구?
찍고 있어.
아, 나. <laughs> 0, 0.5야. 아, 걸더라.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얼마 안 남았군. 아, 저 잡네. 오, 씨, 오, 쟤도 찼다, 저거.
나이스다. 나이스다.
오! 오! 아, 근데 힘들었어, 힘들었어.
아! 까비 까비.
오, 저분 이번 경기 처음으로 제대로 차신 것 같아.
아, 좋았는데.
<laughs>
확실히 출신이 다르구나.
그래, 확실히 달라.
가져도 돼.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여경 사이드 백.
막공인가? 아, 2분 남았긴 했는데. 오, 좋았다, 패스.
이게 안 돼.
오, 좋아, 좋아. 오! <laughs> 어시 정용 영화골.
누구야? 정용이?
오, 영환이 많이 넣네.
영환이 골 많이 넣네.
1분 남았다고 해야 되나? 아, 1분 남았습니다.
아니요, 2분 남았는데?
아, 58분까지 하자고 했다고?
56분이요.
그치. 그냥 1분.
그래, 일단 어차피 막공을 해야 끝나니까.
곧 있으면, 맞아, 맞아. 어머, 오, 격렬해, 격렬해. 매너도 좋고.
나이스.
오, 와, 진짜. 야, 진수 역시.
그렇지!
와! 야, 흐름이 그래도 왔다. 야, 그 세 골 차면 그래도,
세 개다, 세 개.
진수의 기적. <laughs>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
1년 반. 근데 그때 1분에 3골 넣었으니까. <laughs> 힘들겠지만. 그때 1분 만에 3골.
진수 할만하지. 할 수 있지.
근데 이 팀은 힘들 것 같아. <laughs> 근데 상대가 신천이었거든.
그때 신촌이 아니
<laughs> 그 전진 배력 때문에 가능했던.
중거리 때려도 잘 들어가는.
그러니까 중거리가 한 두 골 됐지. 아, 그때 1분 30초 만에 4골 넣었네. 그지 두 개가 좀.
나이스다!
오, 진짜.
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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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 오케이! 아우.
아, 저짤사.
너무 오래 걸렸어.
오, 포기하지 않는 진영.
아, 정령이.
아, 정령이 진짜 없어서 안 돼.
그렇지!
오, 와, 와. 오! 와, 진수의 기적.
아! 아, 진수 good!
진수야 두 골 남았어. 10초에 한 골씩 넣으면 돼.
58분인데?
아, 58분.
막공 해야 되는데.
이제 막공해. 예, 그렇지, 그래.
예.
야, 그럼 진수 할만해. <laughs> 오, 진짜, 오, 진짜 설마. 오!
아!
씨. 야, 내가 들어와도, 야, 너 폼 좋은데?
잘했다, 진수. 사이드, 임영현. 아니, 왜 계속 돌지?
제발 돌지 마.
저렇게 어렵게 돌아. 막공 하겠습니다.
막공하겠습니다.
사이. 막자 막자.
하나만.
이제 끝까지. 붙어줘 붙어줘. 나이스.
좋았습니다.
아, 마지막 어떻게?
하나 더 해.
계속 계속.
찐막 찐막.
찐막 찐막 막공 진짜 막공 하시죠. 침착하게 침착하게. 패스 패스. 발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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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자. 발밑으로 발밑으로. 어?
그렇지.
나이스! 정경이 앞에. 아이고.
아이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하나 더 먹고 끝났네.
마지막 기회도 없었다.